자, 그럼 신한알파스의 선공으로 1세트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뒤돌리기 대회전. 단식 7승 9패, 복식 13승 16패를 기록 중입니다.
테이블 상태에 따라서 조금 짧아지는 각도도 만들어지기 때문에
네.
초구 득점 해줍니다.
네, 선수들 우선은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워낙 좁은 배치다 보니까 그래도 득점은 조건휘 선수가 잘 해주지 않았나 보여집니다.
신한알파스 조건휘.
그렇습니다. 첫 득점 성공을 시키면서 기분 좋게 출발합니다.
지금 이 배치는 이제 득점 이후에도 포지션이 잘 나오지 않는 배치예요. 네, 얇은 두께, 네, 투 쿠션이죠.
그린포스 조재호.
그렇죠.
오픈 브릿지를 사용하고 얇은 두께. 이제 두께만을 공략을 할 때는 이제 스탠다드 브릿지를 대부분 선수들이 잘 안 잡죠. 네, 오픈으로 공략을 해야 두께 맞추기가 조금 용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우, 자, 키스가 났지만,
신한알파스 신정주.
득점 연결되지 않습니다.
네, 계속 진행이 되는 과정이었는데 짧게 빠져나가고 뱅크샷 기회가 바로 넘어갔네요. 아우, 조재호 선수가 두꺼운 두께로 시도를 아주 잘했는데 마지막 키스 빼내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복식 6승 12패 기록 중인 신정주 선수. 뱅크샷 기회.
짧은 쪽으로 겨냥을 했는데요.
뱅크샷
네.
아, 네.
성공시킵니다. 신정주.
득점 성공.
신한알파스 2점 추가합니다.
뒤쪽으로 공략보다는 좀 짧은 각이 득점 확률이 높다는 판단을 했어요.
네.
신정주 선수. 잘 맞춰냈습니다.
뒤돌리기.
자, 길게. 네.
네.
한 점 더 추가합니다.
연속 득점.
신정주.
내공이 쿠션 가까운 곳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약간의 미스의 스트로크만 나와도 득점이 조금은 어려웠어요. 신정주 선수 너무나 좋게 득점해주고 다시 한번 같은 뒤돌리기. 이번엔 좀 너무 얇지 않나요?
득점 됐습니다.
네.
나이스. 한 점 추가 갑니다.
연속 4득점.
충분히 회전량을 살려줬기 때문에 이목적 쪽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이제 포지션은 만들어지지는 않았어요.
네, 비껴치기로 공략을 합니다.
네.
그리고 김현우.
애초에 빗나갔네요.
지금 이제 비껴치기 직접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좀 빠른 스피드를 이용해서 한 바퀴를 더 돌려내려고 했어요. 네, 그렇지만 두께 맞질 않았습니다.
복식 11승 3패를 기록 중인 김현우 선수. 복식에서의 승률이 굉장히 좋네요. 옆돌리기 공략.
네.
벗어납니다.
조건휘.
좀 더 코너 쪽으로 끌림을 만들어줬어야 되는데 짧게 빠져나가는 각도. 김현우 선수는 충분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는 모습이었네요.
그렇죠. 조건휘 앞돌리기 짧게 공략을 해봤는데요.
네.
그리포스.
득점 되지 않습니다.
노란 공 처리 아주 잘 해주고 진행은 됐는데 내공이 짧게 만들어졌어요.
타임아웃.
조재호 선수가 타임아웃을 요청했습니다.
네, 지금 마땅히 공격할 만한 길이 눈에 보이지 않는 배치예요.
뱅크샷으로 시도를 해도 득점 확률이 적습니다. 오, 와, 조재호 선수 한번 멋진, 네, 또 뱅크샷 보여줬는데, 내공이 끌림이 만들어지질 않았네요.
네.
이렇게 빠른 스피드를 사용하는 경우는 짧아지는 각도죠.
그렇죠.
네. 하얀 공의 두께도 맞춰냈지만, 네, 빨간 공 쪽으로 진행이 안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뱅크샷.
뱅크샷 성공시킵니다.
성공입니다.
신한알파스 신정주.
오늘 신정주 선수 벌써 뱅크샷 2개째 성공이네요.
네. 조재호 선수가 실패한 이후에 계속해서 비슷한 형태의 지금 뱅크샷이 만들어지면서 신정주 선수가 출발을 쉽게 잘해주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7대 0 앞서가고 있습니다. 이번엔 뒤돌리기.
길게 진행 괜찮죠?
네.
정확하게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득점 성공.
신한알파스 신정주 한 점 더 추가합니다.
8대 0. 옆돌리기.
나이스.
네.
이것도 들어갑니다.
이번에 아주 빠른 스피드 사용을 했는데 정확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까지 신정주 선수가 이닝마다 4점씩을 쳐주고 있네요.
네. 약간의 중하단 당점을 사용하고 직접 공략을 했던 옆돌리기. 신정주 선수의 지금 초반 득점력이 상당히 좋고 자연스럽게 또 배치들도 잘 나와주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이어서 5연속 득점.
공격을 추가하면서 8강에 들어섭니다. 신한알파스 신정주.
지금도 놓치기에는 상당히 너무 좋은 배치다 보니까 빠뜨릴 수가 없었죠.
그렇죠.
이렇게 초반 10대 0으로 앞서갑니다. 자세를 한번 풀었는데요.
네.
타임아웃.
노란 공의 우측으로 얇은 두께가 보이긴 하는데 지금 좀 맞춰내기는 쉽지 않는 결정을 내린 것 같아요. 비껴치기로 선택을 했나요?
김현우.
네. 일목적구 두께가 너무 얇았어요. 바로 키스가 나고 말았습니다.
네.
이제 비껴내면서 짧은 각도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키스 타이밍이 있었기 때문에 섬세하게 공략을 한번 해보려고 했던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10대 0으로 추격을 해야 하는 NH농협카드.
키스가 나면서 <laughs> 네.
오! <laughs> 하지만 득점에 문제가 없었습니다.
빨간 공이 살짝 때려줬죠.
네.
네. 거의 진로에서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득점이 되는 장면이었습니다.
뒤돌리기.
네, 부드럽게 끌어줬는, 이번에도 키스가 나네요.
네.
일목적구의 두께 처리가 조금은 미숙하게 계속 만들어지는 모습인데, 지금보다는 좀 더 얇은 두께로 끌어내거나 완벽하게 두꺼운 두께 진행이 필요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실수가 나오면서 네.
나이스 뱅크샷 성공시킵니다. 조건휘 신한알파스
역시 놓치지 않고 성공이네요.
네, 신한알파스의 좋은 지금 배치들이 이렇게 뱅크샷으로 이어지면 흐름이 끊길 수가 없죠.
12점.
그렇죠.
네. 조건휘 선수도 원뱅크 쉽게 해결을 했습니다.
뒤돌리기. 대회전으로 가는데요.
뱅크샷을 성공하고요.
네.
들어갔습니다.
신한알파스 나머지 3점.
긴 각도를 완벽하게 또 만들어내는 조건휘 선수.
네.
지금 배치들을 잘 눈에 들어오게 우선 구사를 잘 해주고 있고 자신감도 상당히 지금 좋은 신한알파스. 뱅크샷으로 자 1세트 마무리.
아.
아하.
<laughs> 단판의 마무리까지는 힘들었습니다.
그린포스 조재호.
네. 빨간 공. 두꺼운 두께부터 얇은 두께까지 다 득점이 될 수 있는 그런 뱅크샷 공략. 빨간 공이 맞질 않았네요.
네. 복식 18승 13패 조재호.
자, 직접. 네.
네, 득점 됐습니다.
나이스.
조재호 선수 첫 득점 나왔습니다.
네.
네, 다음 공 배치기 좀 어려움이 있네요.
오, 잘
한 점 더 추가합니다.
네.
풀어냈습니다.
그린포스
연속 득점.
자, 비껴치기. 플러스 형태로 짧은 각도인데, 조재호 선수 내공이 조금은 뒤쪽에 있는 상태에서는 밀림이 많이 발생을 해요.
네.
분리각을 잘 만들어주고 조재호 선수가 정확하게 득점을 해줬습니다.
이번엔 비껴치기. 아.
신한알파스.
네. 조재호 선수도 지금 실수를 하고 말았죠.
네. 예상 외의 실수입니다.
네.
아, 굉장히 아쉬워하는데요. 벌써 13점에 와 있는 상황.
네, 리버스로 공략을. 네. 내공이 이제 밀리지 않으면서 각도가 아래쪽으로 내려가지를 못했어요.
네. 그렇죠. 신정주의 첫 공타 이닝.
지금 같은 각도는 이제 리버스보다는 이제 더블 쿠션으로 시도를 해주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보여지네요. 지금 하얀 공 쪽 횡단이 있는데, 자, two bank. 네. 김현우 선수가 이제 왼손잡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하얀 공을 선택을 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조금 더 난이도가 높았던 two bank 시도했지만 들어가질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점수 13대 3.
신한알파스 조금씩 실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린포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분위기가 좀 상당히 안 좋은 쪽으로 진행이 될 수가 있죠.
네.
지금도 끌림이 많이 만들어지고 옆돌리기 조금은 길게 진행이 되고 말았습니다. 조재호 선수 배치가 어렵습니다. 자, 풀어내야 되는데 리버스.
신한알파스 신정주
오늘 경기 초반은 NH농협카드에게 상당히 안 좋게 진행이 되고 있네요.
네.
조재호 선수가 리버스 놓치면서 바로 좋은 공 배치. 자, 주고 말았습니다.
옆돌리기. 네, 득점 성공이죠.
득점됩니다.
네.
신정주
세트포인트에 도달합니다.
세트포인트.
마치 득점 공식처럼 상대의 실패 이후
그렇죠.
득점을 올리고 있는 신한알파스죠.
네. 빨간 공을 비껴치기로 각도를 만들어낼 수 있나요? 충분했네요. 아하.
그린포스 김현우
하지만 마무리는 되지 않습니다.
자, 뱅크샷.
뱅크샷
네.
들어갔습니다.
성공시킵니다. 그린포스 김현우 2점 추가합니다.
5대 14.
네, 완벽한 두께로 진행이 됐던 one bank 넣어치기. 자, 대회전으로 구사를 해야 되는데, 자, 키스. 네, 빠졌어요. 아하.
네. <laughs> 득점 성공.
지금은 들어가면서 득점이 돼야 되는데, 네, 미세하게 코너 쪽으로 진행이 됐죠.
네.
지금 같은 역회전으로 올라오는 각도까지도 사실 득점의 확률이 아닌가 싶네요.
앞돌리기. 짧게.
네, 자, 조금은 두꺼운 두께에 맞고, 키스가 나지 않으면서,
네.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네,
그린포스 김현우.
조금의 운이 따라줬죠.
그렇습니다.
절묘하게 내공이 먼저 도착을 하는, 네, 득점.
네.
섬세한 공략들이 지금 잘 나와주고 있는데, 자, 김현우 선수 기회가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얇은 두께 컨트롤.
한 점 더
네.
좋은데요.
추가하면서 하이볼을 기록합니다.
연속 득점.
그린포스 김현우
장타가 터져 나왔습니다.
8점.
네, 잘 하고 있죠. 얇은 두께 사용하면서 빨간 공 코너 쪽에 배치를 잘 해주고, 자, 포지션 만들어냈습니다.
8대 14. 계속 추격을 이어갑니다. 비껴치기.
자, 다시 한번 포지션.
네.
나이스 김현우.
네.
이번에도 득점.
타임아웃.
네, 한 템포 쉬어가는 지금 타임아웃 사용을 했는데, 자, 뒤돌리기가 키스가 보이나요? 네. 지금 빨간 공을 얇은 두께로 구사를 하게 되면 진행은 쉽지만 이제 목적 구간에 키스가 있어요.
네.
김현우 선수가 뒤쪽을 들어주고 좀 두꺼운 두께 사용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빨간 공 먼저 보냈죠?
그렇죠?
그렇지만 내공 휘어지질 못했어요.
서브
조금 더 느리게 휘어지면서 각도 형성이 돼야 되는데 참 어려운 공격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두꺼운 두께로 내공도 휘어주고 길게 만들어내야 되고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을 만들어야 됐던 김현우 선수의 공격. 아쉽게 멈추고 말았네요.
마무리 한 점 남은 상황입니다.
자, 횡단, 오, 이 횡단 내려가지 않았어요.
네.
그리고 조재호.
점점 분위기 심상치가 않습니다.
네, 그렇죠. 또 NH 그린포스가 그동안 배치운이 따라주지 않았었는데 공이 오니까 또 놓치지 않고 추격점을 만들어냈죠.
그렇죠. 조재호 선수.
중요한 시점에서 아쉽습니다.
네. 앞돌리기 대회전이었는데 바로 목적구를 맞는 상당히 또 큰 두께 미스를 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다음 공이 또 나쁘지가 않아요.
네.
조재호 선수의 오늘 뒷선수가 상당히 지금 많은 득점을 해줬는데 이렇게 마무리되네요.
그렇습니다.
마무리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신한농협카드 신한 알파스가 1세트 따내면서 세트스코어
이렇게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득점 공식이 성립되면서 마지막 점수도
네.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자, 잠시 후 2세트에서는요, 전혜린 선수와 김보민 선수의 경기를 준비하겠습니다.
성공이네요. 조재호 선수의 이 뼈아픈 미스 이후의 득점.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마지막 한 점까지도 그렇게 성립이 됩니다.
신정 선수가 우선은 그 뒷공을 잘 맞춰냈죠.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1세트 신한 알파스가 먼저 따냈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 2세트로 돌아오겠습니다.